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두레마을의 홍영감입니다. 여러분 좀 낯설은 장소지요? 순천에 있는 두레 양봉장입니다. 먼저 우리 두레 양봉 책임자이신 박수형 목사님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전문가 중에 전문가십니다. 저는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장비를 하고 합니다만 보시다시피 장비도 안 하고 그냥 일하고 계십니다. 자, 목사님, 계상 올리기를 한다는데 계상 올리기가 뭡니까?
네. 양봉 산업이 발달되기 전에는 70년도에는 이 단상을 가지고 꿀을 떴어요. 이거 보고 단상이라 그럽니다. 양봉 산업의 발달로 인해서 꿀 수확량을 증대하기 위해서 2단, 3단, 4단 계상을 올리는데 이거 보고 계상이라 그럽니다. 그런데 전에 우리가 꿀을 떠보면 이 단상 40군에 꿀을 한 드럼을 뜨는데 2단 계상을 올리면 20군에 한 드럼을 뜹니다. 그 다음에 3단 계상일 경우는 10군에 한 드럼을 꿀을 뜹니다. 아카시아. 예.
대단하네.
그래서 수확량이 대단한 거죠. 그래서 수확량을 이왕에 많이 뜨기 위해서 이렇게 계상을 이렇게 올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계상 올리는 법을 한번 소개하고자 싶습니다.
계상은 올리는 목적이 그 말씀하셨고 언제쯤 올립니까?
예. 지금 남부 지방에서도 조금 이른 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꽃샘추위 때문에.
아, 꽃샘추.
예. 계상을 올려놓으면 집이 공간이 많이 비기 때문에 이게 벌은 밀도, 개체수, 착봉 상태라 그럽니다. 양봉용으로. 이게 착봉 상태가 좋아야 서로 엉켜붙어서 열로 살아가는 곤충인데 이걸 2단으로 올려놓으면 이렇게 뭡니까? 확장되는 입장이니까 좀 추위를 탄다고 보면 되는 게죠.
옳지.
그래서 추위를 피해서 하는데 남부지방에는 보시다시피 날이 따뜻하고 반팔 입고 일할 정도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안심하고 올리는데 벌이 좋으면은 계상을 올려도 크게 관여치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벌은 월동을 날 때는 추워야 좋고 이른 봄에 여왕벌이 산란을 시작할 때는 따뜻하게 보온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겨울은 왜 추워야 좋냐? 따뜻한 바깥에서 돌아다니다가 엎지면 죽습니다.
오.
예? 그리고 이제 바깥에 못 나가게 춥게 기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른 봄에는 여왕벌이 산란해주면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줘야 되기 때문에 온도를 보온하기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해서 일벌들이 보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사람이 돕는다는 것은 보온 덮개를 충분히 덮어서 보온을 따뜻하게 해줘야 된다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은 계상 한번 올려볼까요?
그럽시다. 예.
네.
네.
그거는 뭐 하는 겁니까?
이것은요, 대용 화분이라 그럽니다. 대용 화분.
대용 화분.
네, 대용 화분인데 그 소위 말하면 수입산 꽃가루입니다. 꽃가루를 우리 벌이 겨울에 추울 때는 일하러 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걸 인공적으로 떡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영양소를 밀집시켜서 집약시켜서 떡을 만들어서 벌에다가 먹이면은 일벌이 뜯어다 먹여서 여왕벌이 산란해 놓은 데다가 뜯어서 먹여서 일벌을 육성시키는 데 쓰는 것이 대용 화분이라 이런.
그러니까 설탕이 아니고
예.
화분.
화분이구만요.
예, 예, 화분이죠. 화분.
예, 예, 예.
예. 화분이라 하는데 이것이 그 벌 기르는데 이름 보면 필수적입니다. 그 다음에 이걸 보고 꽃이라 그럽니다. 꽃.
꽃.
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밀랍이라서 먹어서 죽지는 않지만은
먹으면 안 되네.
뭐, 아니구나.
굳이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
밀랍이라 이러는데 벌이 좋을수록 이런 것이 많이, 예, 꽃을 많이 피워놓습니다.
왕성할수록 이게 많아지는구만.
예, 예, 예. 동생 계상 하나 가져와봐요. 이 집은 이거 보고 격리판이라 이럽니다. 격리. 벌, 예, 벌을 격리시킨다 해서 격리판인데, 예, 격리판 너머로 한 장을 놔두잖아요.
아이고, 벌이 왕성하네요. 아이고, 굉장합니다.
이걸 청소를 시키는 겁니다. 그 청소가 된 다음에 격리판 안으로 산란을 받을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데, 한 장, 두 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칠매 일갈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칠매일갈.
일갈.
칠매 일갈이.
일갈.
원래 이거 10매 소상인데, 예, 7매 현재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7, 8매 되면은 2단 계상을 반드시 올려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 여왕이 몸을 축소해서 날아갈 준비를 합니다.
이사갈 준비하는구나.
예, 이사갈 준비를 하는 겁니다.
집을 지어줘야 있는다 이거지.
예, 집을 확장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게 우리 창원에서 멀리서 오신 우리 집사님, 양봉의 꿈을 안고 오신 우리 집사님 잘 보세요.
네. 네.
이것은 가에는
와,
아,
이것은 꿀장입니다.
엄청나다.
꿀장. 꿀이 4일 이상 되면 이렇게 밀봉을 시켜놔요. 그렇죠?
우와.
예, 밀봉을 시켜놓은데 꿀장을 가쪽에다가 먼지 한 장을 딱 놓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음, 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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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왕벌이 산란해 놓은 산란장을 찾아서 가운데다가 넣어줘야 보온이 되겠죠?
네. 아, 여왕벌 찾아야
예, 여왕벌이 산란돼 있는 것.
우리 목사님 여왕벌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예.
어휴.
와, 어우, 풍성하다.
야, 할아버지가 오셨다. 잘 봐라.
<laughs>
그래, 할아버지 인사로 왔다.
지금
여왕벌이 세상.
카트칼 좀 줘봐요. 이게 목사님 여왕벌을 만들 왕대입니다. 왕대 틀. 고동이 좀 크죠?
아, 아,
이걸 좀 크게 만들거든요.
여왕벌의 집이구만.
예, 여왕벌의 집입니다. 또 이것은 뭐냐?
음, 음,
숯벌입니다. 숯벌.
숯벌 알.
지금 요 누렇잖아요.
음,
여기 누렇지 않습니까? 이게
예, 예.
음,
꽃가루를 먹여서 키운 겁니다.
아,
아,
계란 같으면 노란자에 속한다는 거지.
아,
그럼 다 알이다, 그쵸?
예, 그래서 아주 꽃가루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저 고집사님 잘 보세요. 여기 막아진 것하고 여기 막아진 것하고 모양새가 다르죠?
그러네.
네, 네.
그러죠?
음,
이것은 꿀입니다. 꿀. 그죠?
음,
예, 꿀을 농축됐다고 보는 거예요.
네네.
음,
아,
숙성시켜서 4일 이상 되면은 갖다가 꿀을 봉개를 해놓고, 이것은 다릅니다.
네. 음, 그럼 뭐예요?
일벌.
음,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것도 일벌인데, 일벌들이 산란한 지 9일째 되는 날 구멍을 막아놔서 산란한 지 20일째 되는 날 출방해서 나오는데, 요거 금방 나오는 애기입니다.
네. 아, 음, 그래요?
애기벌입니다. 애봉입니다. 애봉. 부드럽게 생겼잖아요.
음, 그러네.
네, 좀 하얗다.
예, 애기벌입니다. 애기벌.
아기 때도 저렇게 크네요.
예. 이 산란판을 가운데다가 놔서 보온을 시키기 위해서 가운데다가 두는 겁니다.
어휴,
그리고 지금 안에가 충이 잘잘한 충이 가 있는데 카메라가 클로즈업해도 안 보이겠죠?
대단하다. 네,
네.
우리 목사님 이거 보이시나요? 안에 아예 잘잘한 거 잘 보이죠?
네, 보임.
유심히 보면 깨알 같은 거 있습니다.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깨알 같은 거.
예. 이야, 깨알 같은 게 있네. 예.
이거 어제 오늘 산란해놓은 겁니다. 여왕벌.
음, 음,
예, 어제 오늘 목사님 보입니까?
음. 예.
카메라가 안 보입니까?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좀 까무잡잡한 건 잘 보입니다.
하, 대단하다.
<gasps> 꽉 차.
응, 다 떨어져. 많이 지어놨네요.
그건 다 떼주는 거예요?
예, 이거 숯벌집이라서 숯벌이 크면은 일벌들이 그냥 소모를 쓸데없는 소모를 많이 합니다.
음,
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음,
하얀 알이 보입니다.
음,
여기는 꿀이 반짝반짝하고 여기는 하얗지요.
음,
카메라 클로즈업 됩니까?
네네.
이게 지금 안에 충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음,
그 누런 것은 화분 꽃가루입니다. 지금 이 부분에는 노란 꽃가루고
음,
아,
음,
가운데는 충이 자라고 있고 요거는 꿀장입니다.
음,
두 장을 탈곡을 해놓으니까 성이 났네.
음.
신경질을 내네 이것들이.
그런 게 표가 나요?
네, 우웅하고 울지 않습니까?
음,
아, 그런 소리는 기분 나쁜 소리예요?
그리고 밤에 오면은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음,
밤에는 꿀을 농축을 시키기 위해서.
음.
음,
그건 뭐 하는 거예요?
벌이 너무 헛집을 많이 지어놔서 쓸데없이 소모를 하기 때문에 굴러주는 겁니다.
콜라.
묵은집 하나 줘봐요. 묵은집 가지고 오세요. 놓고 그 다음에 격왕판도 가지고 오세요.
장소가 좁아서 흙집을 짓나요?
네?
장소가 좁기 때문에 흙집을 짓나요?
아, 헛집을 짓는 것은요.
예.
벌, 아주 좋은 질문인데 벌은 공간을 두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딱 밀착을 시켜줘야 됩니다.
음, 음,
밑에서는 밀착을 시켜도 밑에서 보면 이렇게 사이가 뜨는데,
음.
그래서 헛집은 꿀이 많이 들어온다든가 공간이만 있으면 입으로 밀랍을 분비해내는 겁니다.
붙여놔야 되는, 밀집시켜야 되는. 음, 음,
그래서 꿀이 많이 들어온 유밀기는요, 돌아서면 헛집을 이렇게 크게 지어놓습니다.
음, 음, 음,
돌아서면. 격리판 하나 더 주세요.
말씀하시면서 하세요.
예, 이 격리판이 아주 중요해요.
음. 격리판.
예, 벌을 격리시키는 거, 격리판.
음, 음,
이것은 요 수평 왕을 격리시킨다, 수평 격왕판.
음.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먹이를,
그리고 아직까지는 이렇게 개상의 공간이 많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추위 때문에 비닐을 조금 덮어주는 것도 좋아요.
음, 음.
이렇게 하면 계상의 기본 원리는 끝났는데 또 주기적으로 밑에서 여왕이 산란을 많이 해주면은 빈집을 증소시켜준다 이런다. 증소 넣어준 걸 증소. 그리고 봉판 구멍이 막아지는 거 올려주고 2단에서는 또한 조소를 시킬 때 새집 한 장 줘봐요.
그러면 2단이 완성됐습니까?
예, 2단이 기본이 돼 있는데 지속적인 관리가 또 필요합니다. 밑에서 봉판이 형성되면 들어 올려야 되는데 저쪽으로 이동을 D칸으로 또 이동을 할까요? 그러면 D칸으로 다시.
옮길까요?
예.